네, 안녕하세요. DataFest 이공이이 Hidden Tips for Tableau Power Users의 Tableau Desktop 팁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육을 맡은 저는 플래닛 파트너스에서 교육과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지연 매니저입니다. Tableau Desktop 팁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을 간추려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대시보드에서 시트 골라보기, 두 번째, 워크시트에서 서식 복사, 사용자 지정 색상 팔레트 만들기, tooltip 활용, 탐색 버튼 활용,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heet change입니다. 사용자가 대시보드에서 보고 싶은 차트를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설정하는 작업인데요. 서로 다른 두 개의 대시보드를 나란히 펼쳐보는 대신에 하나의 공간에서 번갈아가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모두 올렸을 때보다 영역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내용을 다른 차트 유형으로 표현한 다음에 사용자가 선호하는 차트 유형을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하시면은 이제 사용자들이 대시보드의 맥락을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필요한 차트를 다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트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 매개 변수를 만들어줍니다. 지금은 바 차트와 heatmap을 선택할 수 있는 매개 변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매개 변수가 시트에 반영되도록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시트의 경우에는 F underbar bar chart, F underbar heatmap 이렇게 두 가지 계산된 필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산식은 매개 변수가 bar chart일 때, 그리고 매개 변수가 heatmap일 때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걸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계산된 필드를 각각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계산된 필드를 해당 차트에 필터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bar chart 워크시트여서 F underbar bar chart가 필터로 걸려 있는데요. 이때 조건을 참으로 걸어주시면은 대시보드 위에서 선택한 매개 변수에 시트만 보이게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시보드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차트 유형을 bar chart로 했을 때는 heatmap이 보이지 않고 bar chart만 보이게 됩니다. 반대로 heatmap을 선택하면은 bar chart는 보이지 않고 heatmap만 보이게 되는데요. 이 작동 원리는 필터의 조건에 맞는 시트만 보이고 그리고 다른 시트는 null값 처리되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작업하고 싶으시면은 매개 변수 만들기, 계산된 필드 만들기, 그리고 필터까지 조건을 걸어서 작업하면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시보드에서 차트의 서식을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이제 워크시트에서 서식 작업을 빠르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똑같은 유형의 차트를 만드는 경우에 해당 워크시트를 복제해서 필드만 바꿔가면서 작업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알려드리는 서식 복사 붙여넣기 기능인데요. 이제 처음부터 서식을 정하고 작업하는 경우도 있지만 차트를 다 만들고 나서 나중에 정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서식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활용하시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자면 왼쪽에 있는 차트의 서식을 복사해서 사용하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격자선이 보이지 않고 축 쪽에 라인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트를 보시면은 격자선이 나와 있고 축 라인이 그어져 있지 않습니다. 내가 서식을 복사하고 싶은 차트를 선택한 다음에 상단의 서식 메뉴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밑에서 세 번째 서식 복사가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서식을 붙여넣기 하고 싶은 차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상단의 서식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은 아까는 비활성화되어 있던 이 서식 붙여넣기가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서식 붙여넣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왼쪽에 있던 차트의 서식과 동일하게 격자선이 없어지고 그리고 축 쪽에 라인이 생긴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서식 패널에 있는 서식 작업들만 이제 작동이 되는데요. 만약에 색상 마크에 아무 필드도 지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라면 색상까지 서식 복사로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기능을 활용해서 얼마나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간단한 대시보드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토탈 세일즈의 워크시트처럼 격자선이 보이지 않게 다른 시트에도 서식 작업을 해주려고 해요. 복사하고 싶은 워크시트를 선택하신 다음에 상단의 서식 메뉴 클릭해 주시고 서식 복사 클릭해 주신 다음에 내가 붙여넣기 하고 싶은 차트를 선택해 주시고 서식 붙여넣기 기능을 활용해서 다 적용을 해주시면은 그러면 깔끔하고 빠르게 서식 작업을 다 맞춰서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기능을 활용하지 않았다면은 제가 이 워크시트에 다시 들어가서 서식 작업을 하나하나씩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반복 작업을 줄여서 일의 효율을 높이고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용자 지정 색상 팔레트 만들기입니다. 이제 태블로로 작업하실 때 차트 색상으로 의미를 강조하는 작업을 많이 하실 텐데요. 태블로는 효과적이고 이제 조화롭게 색상을 표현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된 색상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표 안에 있는 색상을 표현하면 이제 차트의 색상을 조화롭게 표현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자주 사용하는 컬러가 있거나 아니면 조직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컬러가 있다면 이 색상들을 팔레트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그리고 조직 내에서 서로 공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구글에 태블로 사용자 지정 색상표 만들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 내용에 대한 설명과 만드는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참고하시면서 색상표를 추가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태블로 파일에 간단히 사용자 지정 색상 팔레트 만드는 방법을 정리해 놨는데요. 제가 잠깐 제 노트북에 되어 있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 피씨에 보시면은 문서가 있습니다. 문서를 보시면은 여기 내 태블로 repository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하단에 preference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이 파일을 그대로 열지 마시고 연결 프로그램을 메모장으로 하셔서 열어주시면은 그러면은 제가 미리 색상표를 추가를 해놨는데요. 만약에 색상표를 추가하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그냥 이렇게 워크북을 열고 닫는 태그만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사이에 preference라는 여는 태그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닫는 태그도 그 밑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preference 태그 사이에 추가하고 싶은 색상 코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보신 태블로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색상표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이 양식을 참고하셔서 사용하고 싶은 색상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다 해주신 다음에 메모장을 닫고 태블로를 다시 실행시켜 주시면은 여기 색상표의 맨 마지막에 Classic Blue Red 십이라는 색상표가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직접 색상표를 추가하지 않으셔도 이 태블로 파일을 작업한 사람이 다른 피씨에서 색상표를 추가해서 작업한 태블로 파일을 공유해주면은 밑에 있는 이 My Palette처럼 색상표를 같이 공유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tooltip으로 다른 차트 띄우기입니다. 관련 데이터를 사용하는 시트를 이렇게 마우스 오버 했을 때 tooltip으로 띄워주시면은 해당 데이터의 상세 현황이나 추이 등을 즉각적으로 확인하는 데 되게 편리한데요. 이렇게 한 마크 위에 마우스 오버하면은 도구 설명에 이 마크와 관련된 내용만 필터링 된 차트가 보여서 이렇게 작업하시면은 현재 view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시면서 사용자가 해당 마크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잠깐 보여드리자면 마크 카드에 보시면은 여기 도구 설명이 있습니다. 도구 설명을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도구 설명을 클릭해서 편집창을 열어주신 다음에 내가 추가하고 싶은 시트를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합계 매출 마크 카드에는 매출 추이라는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시트를 추가해 주신 다음에 높이와 너비를 조절을 해주셔서 이제 도구 설명에 적절한 크기로 나오게끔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에는 해당 제품의 월별 매출, 수익, 수량, 할인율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한 제품씩 보면서 유난히 매출이 높거나 낮은 달이 있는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내용을 분석해 봐야겠다, 이런 인사이트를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탐색 버튼 활용입니다. 차트나 대시보드 작업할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인데요. 대시보드에서 탐색 개체를, 여기 있는 탐색 개체를 활용해 주시면은 두 대시보드를 서로 이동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두 대시보드가 마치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대시보드에는 지역별 현황과 카테고리별 현황, 이렇게 두 가지 탐색 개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개체를 눌러보면은 지금은 지역별 매출에 대한 차트가 보이고 있는데, 카테고리별 현황 탐색 개체를 누르면은 대시보드가 이동하면서 카테고리별 현황 대시보드가 보이게끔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하면은 한 차트에 나와 있는 내용에 집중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탐색 개체를 사용하면 좋은 경우가 데이터가 많아서 이제 한 번 띄우는데 로딩이 오래 걸리는 경우에 그 상세 페이지는 다른 대시보드 위에 올리고 대시보드 탐색 버튼을 활용해서 이제 서로 이동해서 보면은 태블로의 성능이 향상되고 그리고 화면을 띄우는 데 걸리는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